그때부터였어. 내 몸에서 악취가 나기 시작한 건.
그때부터였어. 내 몸에서 화약 냄새가 나기 시작한 건.
불타오르던 건물 사이로 검게 흘린 하얀 손수건,
물방울 무늬에 짙게 밴 부모님의 재치를 잊지 못해.
홀로 살아남아 어린 아이, 기다리던 건 빛바랜 유산.
너무 그리워서 품에 끌어안았네. 엄마, 아빠.
내가 경고했잖아. 그날에서 벗어날 수 없어. 날 끌어내려 자수했지만 넌 내 덕에 자유를 얻지.
내가 부탁했잖아. 이제 그만 멈추고 싶다고. 널 쏘지 않았던 건 너에게 기회 준 거야. 이제는 나만의 속도로, 나만의 버전으로, 나만의 제국을 달리겠어.
넌 사라졌고 있네 저 불길 속으로.
난 살아 흔들렸네 저 불꽃처럼.
불타지 않은 채로 우린 아직 살아있네. 돌아가면 뭐가 있어. 하나의 무덤. 비참한 너의 현실, 그게 네가 살아온 세상.
내게 뭐가 있냐고. 스크래치 무너진 내 삶, 해결 못한 문제들 더는 도망가지 않아.
거기 뭐가 있는데. 가난과 고독, 차별과 멸시, 그게 네가 살고픈 세상이야.
거기 뭐가 있는데. 폭력과 증오, 공포와 허상, 그게 네가 원하는 세상이야.
절대 너만의 속도로, 너만의 걸음으로 너만의 트레드밀 달릴 수 없어. 재밌었잖아. 처음으로 살아있음을 느꼈잖아. 널 이렇게 만든 사람들 밑에서 꼼짝없이 살던 네가 내 덕분에 세상을 향해 외쳤어. 어때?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
난 더 이상 너로 살지 않아.
거짓말하지 마. 죄를 짓고도 기도 한 번으로 구원받는 세상, 돈이 곧 법이 되고 사람의 가치가 되는 세상, 착하게 살면 벌을 받는 이 썩어빠진 젖 같은 세상 다 없애버리는 거야. 우리 컴비어스는 이 소리 들려? 네 심장이 뛰고 있는 소리.
너 너무 불안해 보여.
내가 불안해 보인다고?
이 숨이 느껴져. 이건 네 심장이 무너지는 소리야.
날 힘들게 했던 건 바로 너야. 날 힘들게 했던 건 바로 너야. 나는 사라지고 내 불길 속으로, 나는 살아가고 내 불꽃처럼 다시 돌아가고 싶어 너를 울렸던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아 너란 트레드밀 위해서. 잘 가라.
마가루트 가장 싸고 가장 작아. 너처럼.
네, 인사할까요?
네.
자, 안녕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타티네쇼 뮤지컬 트레드밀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MC 류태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타티네쇼는 우수한 공연들의 진입 장벽을 조금 낮추기 위해 관객분들이 찾아뵐 수 있도록 매달 선보이는 특별한 전관 공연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무대 위의 배우들과 무대 아래 관객분들이 조금 더 가까이 만났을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들을 마련했으니까요.
네.
꼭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그럼 다음 진행을 위해 저의 파트너 반정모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자, 네.
자리가 여기였죠.
간단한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트레드밀에서 A역을 맡고 있는 반정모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럼 바로 관객분들과 함께하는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전에 트레드밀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서 Q&A를 많이 주셔서 저희가 받아보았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 중에서 몇 가지를 뽑아서 저희가 직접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네. 자, 먼저 보지 마세요.
네.
정모 배우님께 드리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만약 A가 듣고 있어요?
네. 네, 듣고 있습니다.
만약 A와 B가 동시에 실제로 존재할 수 있다면 같이 해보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요?
A와 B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면,
네네네.
일단 저희 그 작품을 보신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재밌는 사건 사고를 많이 시간을 보내요. 그런 것처럼 저도 이제 서로 각자 좋아하는 그 최애 맛집을 같이 가고 싶고요.
어디신데요?
비밀이죠.
오, 알겠어요.
<laughs> 네, 그 맛집을 가고, 그리고 바다를 가서 이제 속옷 차림으로 신나게 수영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바다 어디요?
동해 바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렇게 같이 즐기는 거.
네네, 그냥 진짜 편하게 그렇게 같이 수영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한잔 하면서 속 깊은 얘기도 좀 하고 더 이제 끈끈해지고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음,
예.
알겠어요. 시간 비우세요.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A의 미래를 생각해 보면 어떤 모습일까요? B는 다시 만나게 될까요?
일단 A의 미래면 일단 계속 세차장에서 저는 일을 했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제 B를 만나기 전과 그 후와는 좀 다른 모습으로 좀 더 담담해지고 성장한 모습으로 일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B를 또 언젠간 다시 또 불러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정모 씨에게 온 아주 흥미로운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B의 어떤 부분이 제일 갖고 싶으신가요?
일단 아까 봤던 이런 거는 별로 안 담고 싶고요.
네네.
그 자유로운 영혼?
음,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하는 과감 없고 과감한
음. 과감없고 과감하니 무슨 말이죠?
잘 모르겠어요. 과감한 그런 거침없는 성격을 좀 담고 싶습니다.
어. 아, 정말 흥미로운 답변 감사합니다. 자, 네, 그럼 이번에는 A의 또 다른 인격이죠.
감사합니다.
제게 온 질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럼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는 A와 B 중에 어느 쪽에 더 가깝다고 생각되시나요?
나는 A와 B 중에, 저는, A 같은 면모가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조금 거절을 잘 못해요.
네.
그래서 조금 당당하게, 아까 말씀해주신 그 과감하게 거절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조금 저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하고 싶은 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생각하고 곱씹고 이렇게 돌려서 얘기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아까 질문 받으셨던 것처럼,
네.
B처럼 뭔가 과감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근데 또 거절할 땐 거절하셔야 돼요.
어떡해요? 만약에,
아니, 예를 들자면 아침에 햄버거를 먹고 나왔어요.
네,
근데 점심에 만난 친구가 야, 우리 햄버거 먹으러 가자.
음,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 그래.
아니, 그러면 안 되죠.
왜요?
점심까지 햄버거 먹을 거예요?
아니, 뭐, 저는,
그러면 이제 점심까지 햄버거를 먹었어요.
네.
저녁에 만난 또 다른 친구가 야, 햄버거 먹으러 가자.
어, 그래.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이러면 안 되죠. 뱃속에 햄버거가 가득하잖아요.
아, 뱃속에 거절해야 하는데, 저는 뱃속에 햄버거가 있지만 감자튀김을 먹을 수 있잖아요?
거절할 땐 거절을 해야 한다. 예.
그분을 위해서. 그분들이 햄버거를 먹고 싶어 하니까 저는 햄버거를 먹게 해주는 그런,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가서 케첩 찍어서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B는 A한테 처음 나타난 걸까요? 계속 루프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궁금합니다.
저는 조금 루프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게 한두 번 제가 나온 게 아닌 것 같고, 나올 때마다 항상 A가 조금씩 성장해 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전에는 폭력성이 이렇게까지는 없었을 것 같고, 조금씩 조금씩 A가 변할 수 있게끔 계속 도와줬을 것 같아요.
되게 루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루프, 트레드밀이 또 이러니까.
네, 맞아. 그리고 만났을 때마다 또 다른 드라마들로 서로를 자극하고 서로를 밀어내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재밌는 생각이 듭니다.
흥미로운 답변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자, B가 또 다른 A 본인이면서 왜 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지 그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조금, 정모 배우님이랑 할 때, 정모 A랑 할 때는 지옥 같은 현실에서 좀 벗어나게 하고 싶고요.
아, 네.
저는 조금 이렇게 페어마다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지원 A 같은 경우는, 지옥 같은 상황을 그냥 계속 만들어주고 싶어요.
더,
네, 그 사람은 말이 너무 많아서 말을 좀 안 할 수 있게 좀 이렇게 하고, 우성 A는 너무나도 단단하니까 쉽게 깨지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좀 깨부수는?
깨뜨리고 싶다.
네네, 진짜 제가 흡수하고 싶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한 무대 인사는 여기까지였네요.
어떡해.
<laughs> 질문이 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질문에 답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MC.
네. 자, 그럼 여기 보이시는 박스, 자, 박스 주세요.
네!
박스에 여러분들의 티켓 수표지가 있는데요. 저희가 직접 공정하게 추첨을 해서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총 6분을 추첨할 거고요. 3개의 상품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추첨되신 분들은 모두 MD부스에서 수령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요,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타임티켓 3만 포인트고요. 저희 트레드밀을 한 번 더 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놓치지 말라고. 당첨되신 분들 꼭 공연장에서 다시 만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섞어주세요.
네!
자, 뽑아주세요.
네!
쭉. 자, 자, 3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세 장 다 뽑아놓고 할까요?
그쵸, 그쵸, 그쵸.
아, 알겠습니다.
쭉.
평범하게.
네, 고맙습니다.
자, 해주세요.
자, 그럼 세 장 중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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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석 타티네쇼 전석 아니 아 1층 H열 11번.
손 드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저기 계십니다.
아, 3만 포인트.
꼭 받아가세요.
네. 자, 한 분 더.
네. 자, 이번엔 2층
2층
B열
B열
9번
9번. 자, 손 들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3만 포인트.
가져가세요.
네. 자.
자, 마지막
네.
1층 J열
J열
8번.
8번. 아, 축하드려요. 아, 너무너무 행복하겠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상품은요. 최근에 아주 아주 뜨거웠던 반응을 보였던 MD 상품인데요.
와,
저희가 트레드밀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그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잖아요. 퍼퓸 스프레이.
맞아요. 아까 사인을 했죠.
네네, 너무 좋은 거죠.
거기다가.
그럼 이번 상품은 제가 직접 두 분을 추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두 분.
자, 두 번. 평범하게 하세요, 그냥.
네. 자. 오, 두 분 다 2층이네요.
오!
2층 B열 8번! 아, 오, 축하드려요.
와!
연석이시네요. 두 분 이렇게 터치하세요, 이렇게.
라운지석.
아, 축하드려요.
와, 축하드립니다.
네. 진짜 하셨네요. 자, 2층 2열 3번! 누구세요? 아, 축하드려요.
아, 저기.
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진짜 행복한 시간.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상품입니다.
자.
저희의 친필 사인이 들어간 워싱백을 단 한 분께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백! 아, 단 한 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자, 정모 배우님이 뽑아주세요.
이야, 이야, 이거 진짜 한 분이네요. 제가 한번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반짝이 워싱백.
뽑았습니다, 여러분.
오.
1층
1층
L열 15번!
L열 15번! 아, 축하드립니다.
이야!
아, 축하드려요.
진짜 끝내줍니다.
꼭 착용하세요.
<laughs> 네, 진짜 끝내주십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럭키 드로우 상품은 여기까지였고요. 추첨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안 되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인 포토타임에서 좋은 추억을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속상한 분들이 많으니까 포토타임을 좀 긴 시간 동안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갈까요?
네.
자.
어디 앉으려고 그래.
이렇게 앉아도 괜찮아요?
안 된다고?
아니요.
아, 일어날까?
괜찮죠?
왼쪽,
왼쪽,
중앙,
중앙,
우측.
우측.
자,
멋있게.
하트 할까?
좋아. 우측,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중앙,
중앙,
저 무대 뒤쪽.
뒤쪽. 자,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이런 걸 좋아하신다고요?
이런 걸 왜 좋아해요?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응? 메모리 카드 없겠다. 감사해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타임티켓이 준비한 타티네쇼 이벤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함께 소중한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그럼 저희 트레드밀의 에너지가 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멈추지 않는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카메라를 좀 내려주세요. 다 이제 다 찍었다.